꿈이 크고 고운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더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고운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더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옥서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오일 수요 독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육 학년 최린 학생이 치킨 마스크를 읽어주겠습니다.
치킨 마스크. 사람들은 저마다 재능이 담긴 그릇을 가졌다. 하지만 내 그릇은 텅 비었다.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다. 나는 왜 나로 태어났을까? 난 공부를 못한다. 올빼미 마스크처럼 계산을 빨리 하지도 못한다. 글씨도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쓰니까 글씨 쓰기도 싫다. 만들기도 엉망이다. 햄스터 마스크가 멋진 걸 만들어서 따라해봤더니 이상한 게 나왔다. 뭘 하든 서투른 내가 싫어서 만들기도 늘 하다가 만다. 체육도 마찬가지다. 철봉, 피구, 수영, 줄넘기, 뜀틀 모두 서투르다. 달리기도 반에서 가장 느리다. 이어달리기 할 때 나랑 같은 편이 되면 늘 지니까 다들 싫어할 거다. 요즘 반에서 유행하는 씨름도 터무니없이 못한다. 힘없는 나랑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아무도 같이 하려 들지 않는다. 덩치 큰 곰 마스크한테도 이기는 장수풍뎅이 마스크가 인기다. 음악은 딱 질색이다. 리코더도 잘 못 불고 노래할 때도 음정이 어긋나기 일쑤다. 다 같이 노래 연습을 할 때면 음정이 안 맞는 내 목소리 때문에 머리가 깨질 것 같다. 언제나 즐거운 듯 노래하는 개구리 마스크는 나중에 가수가 되고 싶단다. 그래, 나는 뒤처진 아이다. 교실에는 내가 있을 곳이 없다. 늘 방해만 되는 나 같은 애는 없는 게 나아.
정신을 차려보니 운동장 구석에 있는 나무 동산에 와 있었다. 여기는 내 비밀 장소다. 슬픈 일이 있으면 늘 여기로 온다. 우선 귀여운 꽃들에게 물을 줬다. 작아서 눈에 띄진 않지만 무척 예쁜 꽃이다. 나는 휴 하고 마음을 가라앉혔다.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서 기분이 좋다. 내가 없어져서 지금쯤 다들 좋아하고 있을까? 내가 없어진 줄도 모르겠지. 이런 나라도 필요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 내가, 내가 아니라면 얼마나 좋을까? 나무랑 풀이 부드럽게 나를 감싸주었다. 그때 저쪽으로 무언가가 보였다. 가까이 가보니 온갖 마스크가 흩어져 있었다. 올빼미 마스크, 장수풍뎅이 마스크, 해달 마스크, 토끼 마스크, 햄스터 마스크 모두 있었다. 나는 조금 겁이 났지만 마스크를 만져보았다. 이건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몰라. 큰맘 먹고 올빼미 마스크를 써보았다. 정말 대단한 마스크였다. 지금까지 도무지 풀리지 않던 문제가 술술 풀렸다. 공부를 잘하면 이런 기분이 드는구나. 안다는 건 즐거운 일이구나. 다른 마스크도 써보자. 다음은 햄스터 마스크를 써보았다. 이것도 기막힌 마스크였다. 근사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다. 거짓말처럼. 다음은 장수풍뎅이 마스크. 아주 커다랗고 무거운 통나무도 번쩍 들어올릴 수 있었다. 대단해. 다음은 개구리 마스크. 노래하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다. 다음은 해달 마스크. 멋쟁이가 되는 것도 기분 좋구나. 다음은 토끼 마스크. 늘 성실하게 노력한다고 모두 칭찬한다. 이거나 저거나 굉장한 마스크였다. 내 머릿속은 엉망진창이 되었다. 나는 머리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운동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만들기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나는 도대체 뭐가 되고 싶은 걸까? 치킨 마스크야, 다른 마스크가 되지 마. 네가 없으면 우리한테 누가 우리한테 물을 주겠어? 치킨 마스크, 너 마음이 참 예뻐. 이렇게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우리한테 늘 물을 챙겨주잖아. 부탁이니까 다른 마스크가 되지 마. 어디선가 가느다란 목소리가 들려왔다. 주위를 둘러보니 소중한 나무 동산 식구들이 모두 슬픈 얼굴을 하고 있었다. 이런 나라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우와, 온통 마스크네? 자세히 보니까 진짜 우리 반 애들이 다 와 있었다. 그리고 나는 나였다. 치킨 마스크야, 교실로 돌아가자. 파랗게 갠 하늘이 멋진 날이었다. 내 그릇에 무언가 들어찬 기분이 들었다.
이상으로 수요 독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